단원다지기 20번. 나무의 높이를 알아보기 위해 어느 날 같은 시각에 길이가 1.2m인 막대의 그림자와 나무의 그림자의 길이를 재었더니 다음 그림과 같이 각각 1.4m, 4.2m였다. 나무의 높이를 구하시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선분 DE의 길이와 같다. 자, 지금 보면은 해에서 비치는 지금 빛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얘와 얘는 지금 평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직각, 직각, 각 C와 각 F는 지면으로부터 이 동위각에 위치해 있죠. 그러면 직각 같고 각 C 크기와 각 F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삼각형 ABC, 이 직각삼각형과 삼각형 DEF는 AA 닮음이 됩니다. 자, 그럼 닮은 비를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BC에 대응하는 변이 EF죠. 그러면 닮은 비는 1.4 대 4.2가 됩니다. 자, 우리가 궁금한 게 선분 DE죠. 그럼 DE에 대응하는 변이 AB. AB는 문제에서 1.2라고 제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써서 선분 DE 구해주면 선분 DE 곱하기 1.4가 4.2 곱하기 선분 1.2와 같다. 이렇게 약분되죠. 3으로. 그럼 선분 DE는 3.6cm가 되겠네요. 정답은 3.6cm입니다.